이제 곧 입시철입니다. 면접 준비로 어려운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실제로 서류가 통과된 후에 면접을 진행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대학원 수준에서는 보통 이렇게 어떤 실제 필기 시험 같은 걸 보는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류를 통과한 후에 면접을 통해서 합격 여부가 갈려지게 됩니다. 서류는 뭐 알아서 준비하시겠죠. 근데 이제 면접, 면접 준비에 대해서 좀 막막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공계, 석사, 박사 면접 준비하실 때 준비하시면 좋은 것과 좀 당부드리는 말씀을 정리해 봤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이론 관련된 질문을 할 겁니다. 그 여러분들이 앞으로 학습하고 연구하게 될 그 분야에 대해 이론 관련된 질문이 나올 겁니다. 보통 이거는 석사, 박사 공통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기초 과목 및 내용, 여기에서 간단한 풀이까지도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A란 개념이 뭐냐? 라는 거에 대해서 답변을 하셔야 될 수도 있고, 이제 더 나아가서 이런 문제를 한번 풀어볼 수 있겠냐, 이 정도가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너무 세밀하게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면접 시간 총 한 시간이라고 치고 한 다여섯 명이 들어간다고 쳤을 때 한 사람에게 할당되는 시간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 풀이를 하는 시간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세밀하게 막 그 커리큘럼을 다 뒤져서 공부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본 기초 과목들, 공업수학이나 미적분학 이런 기초 내용에 대한 답변 및 풀이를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뭐 어떤 뭐 라플라스 변환 같은 거 문제를 간단히 풀어보라고 이런 걸 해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걸 준비해 가시면 되-, 됩니다. 막 이상한 기법들, 막 이상한 변환 계산 이런 걸 다 이런 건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기초적인 걸 확실히 푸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어버버 거리는 사람들 정말 많거든요. 이상하죠? 그러니까 기초적인 문제, 또 기초적인 개념, 그게 왜 이런 게 쓰이는지에 대해서도 명확히 아시면 좋습니다. 왜 이걸 써야 되는지, 이걸 안 쓰면 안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해보시고 가시면 좋습니다. 담백하게 준비를 하세요. 어설프게 넓게 하는 게 아니라 조금을 알더라도 깊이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학에서 이제 첨단 공학이 돼도 쓰는 수학이나 이런 거는 좀 한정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깊은 것까지 안 들어가셔도 됩니다. 단 확실히 알아두시길 권장드립니다. 또한 이제 컴퓨터 공학 관련되면은 이런 단순한 수학이나 이런 게 아니더라도 이제 개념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 포인터가 뭐냐 뭐 이런 거 답변을 요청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전공 기초 관련돼서도 질문이 들어올 겁니다. 기초 개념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답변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기계 쪽이시라면은 동역학의 기본에 대해서 아마 여쭤보실 겁니다. 뭐 문제를 풀라고는 절대 안 나올 겁니다. 그 순간에 풀 수도 없고요. 단 이제 그 개념이 뭔지, 뭐 이럴 때 뭐 가속도가 어떻게 되겠느냐, 가속도 공식이 어떻게 되겠느냐, 뭐 이런 개념은 뭐냐, 이런 질문이 나올 겁니다. 뭐 인공지능 이런 데서 나오겠죠. 이런 개념에 대해서 뭐 계산하는 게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런 개념이 뭐냐 나올 거고요. 뭐 화학 같은 경우도 뭐 이런 질문이 하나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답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여러 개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두 과목을 정하셔서 그것만, 그것도 막 교과서를 막 팔려고 하지 마시고 큰 개념 같은 거를 어, 이해하시고 거기에 쓰인 대표 공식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거꾸로 교수라면 어떤 질문을 할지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또한 어떤 연구실 관련돼서 거기서 쓰는 기초 개념이 뭔지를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기계 쪽이어도 어떤 계산을 할 때 쓰는 기법들이 따로 있거든요. 그런 걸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또한 뭐 만약에 제어를 한다, 그럼 그 제어 관련돼서 기초 개념 정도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가지 좀 명심하셔야 되는 게, 서류를 통과해서 면접까지 갔다라고 했을 때요, 물론 거기서 탁월한 친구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나머지 친구들은 사실 누굴 뽑아도 이상한 상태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겁먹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이상한 답변만 안 하시면 돼요. 또한 기존 연구 관련된 질문을 할 겁니다. 석사 지원생은 상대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었겠죠, 환경상. 그래서 보통 앞으로 어떤 연구를 하고 싶은지에 대한 질문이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서 눈치껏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연구실과 좀 연결해서 말하시면 좋습니다. 그 교수님도 아마 들으실 거고요. 또한 어떤 연구 경험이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할 텐데요. 부탁입니다, 여러분들. 솔직하고 담백하게 그냥 여러분들이 한 것만 딱 대답을 하세요. 뭐 예를 들어 인터넷에서 이런 걸 했었다, 연구 이런 걸 했었다, 이렇게 하고요. 없으면 없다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일 문제가요, 여러분들 석사 지원생들에게는 기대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막 어설프게 막 아는 척을 하면요, 그 교수님들은요 그 분야에서 최고 정점을 찍은 사람들이에요. 괜히 이런 걸로 자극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어설프게 알면 허세가 가득해 보이기 때문에 이런 학생들은 나중에 연구를 하거나 이랬을 때도 문제가 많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잘 알지를 못하고 전문가가 못 되고 그냥 포괄적으로 아는 그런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런 게 대학원생으로서 최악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설프게 아, 아는 척 하지 말고 모르면 모른다고 대답하세요. 차라리 이런 게 더 신뢰도 있고, 어, 오히려 여러분들이 아는 걸 얘기했을 때 더 신뢰가 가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비전공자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전공자 분들도요, 아무래도 시간도 적으니까 연구한 경험이 더 적을 겁니다. 그때도 그냥 솔직하고 담백하게만 얘기하세요. 이런 거 했다. 근데 질문 이런 거 했다 그럴 때 이런 거 솔직히 잘 모르겠다. 근데 이런 걸 했다. 이렇게 얘기하셔야지. 한번 살짝 들어봤어요, 그 개념. 근데 막 어설프게 얘기하다가 거꾸로 공격당합니다. 그런, 그런 이제 나중에 감정 싸움 되거든요. 되게 유치합니다. 원래 사람들은 다 유치해요. 그렇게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엔 박사입니다. 박사는 당연히 석사 과정 때 연구 발표를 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설명하셔야 됩니다. 성과도 구체적으로 뭘 했다 이런 게 하셔야 돼요. 되게 막 이번에 석사 지원생처럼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뭐 막연히 막 어디 에스에프에서 만화 영화에서 나올 법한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구체적으로 뭘 했는지, 이런 걸 했었고 이런 성과를 냈었다, 이런 논문을 냈었고 이런 학회를 참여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또한 박사를 하고 싶은 연구는 당연히 이때는 아마 컨택도 다 된 상태일 겁니다. 어딜 갈지도 정해진 상태고요. 지원한 연구실에 맞춰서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단 기존 연구와 연결이 돼야 됩니다. 내가 이런 연구를 했는데 여기서 이런 연구로 뭐 확대하고 싶다. 조금 다르더라도 여기서 쓸 수 있는 게 이런 거니까 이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또 정말 중요한 건데요. 앞선과 비슷하면서도 중요도는 더 중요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분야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이때 진짜 모른다고 대답하셔야 됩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전문가가 되는 과정이거든요. 이때는요, 모르는 게 단점이 아닙니다. 내가 전공하지 않은 거, 내가 전문가가 아닌 걸 모릅니다라고 대답하는 건요, 그 사람의 신뢰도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렇게 대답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어설프게 막 아는 척 얘기하시면요, 정말 못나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명심을 해주세요. 어설프게 아는 척 하지 마세요. 그냥 저 이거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하셔야지 더 신뢰도가 갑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면 박사 같은 경우는요, 이런 능력이 더 확실해야 돼요. 박사 돼서도 이렇게 아직도 철없이 대답하시면요, 어, 정말 너무 못나 보입니다. 그리고 기타 사항입니다. 좀 근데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요. 부탁이니까 자기 스토리와 좀 연결하셨으면 좋겠어요. 비전공자들 특징. 자기가 무슨 죄인이에요, 죄인. 여러분들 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비전공자는 장점을 내세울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한다. 근데 여러분들이 무슨 체육 쪽을 했어요. 난 체육 쪽 지식이 있다. 이런 걸 연결시켜서 이런 연구를 하고 싶다. 난 언어를 했다. 언어를 살려서, 언어 공부했던 지식을 살려서 이런 걸 인공지능 적용하고 싶다. 이렇게 되게 얘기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물론 남들보다 부족할 겁니다. 하지만 그게 더 매력일 수 있는 겁니다.
또한 독특한 취미와 그에 대한 성과가 있으면 이것도 언급하면 좋아요. 어떻게든 언급해서 연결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세요. 꼭 이 연구를 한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어필을 하셔야 돼요. 그 가운데서. 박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전공을 바꿔서 아니면 세부 분야가 다른 곳으로 지원할 수 있어요, 분명히. 하지만 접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차피 디지털 세계잖아요. 모든 게 수와 숫자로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연결될 수 있음을, 내가 이런 기법을 썼다. 비록 여기서 이런 걸 하지만 내 이런 게 이렇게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연구가 이렇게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거를 끊임없이 언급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죄인이 아닙니다. 그걸 꼭 명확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로 관련해서 특히 석사분들은요, 웬만해서 박사까지 할 거라고 얘기를 하세요. 네, 그러셔야 됩니다. 안 하시더라도 하신다고 하세요. 그때 또한. 단 또 여기서 겸손하게 이야기했죠. 저 박사까지 할 겁니다. 교수 입장에서는 누가 시켜준대? 이렇게 얘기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 피하기 위해서 허락하신다면 어, 전 박사까지 해서 이 분야에서 뭐 이렇게 더 전문가가 되고 싶다. 이 나라 뭐 공학 발전에 기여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요거 사소한 거지만 진짜 기본을 못 지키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깔끔하게 하고 가세요. 부탁이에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하고 가시고요. 정장 갖춰 입으세요. 전 마크 주커버그병이라고 하는데요. 이상한 뭐 후드티 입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 이런 거를 재밌게 보시는 분도 있는데요. 보통 교수님들이 여러 분 갑니다. 그래서 제일 높은 학과장급의 분이 있겠죠. 이분의 발언은요, 거의 절대적이에요. 이분이 뽑겠다면 뽑는 거고요. 떨어질 애도 얘가, 아, 얘래요. 이분이 뽑겠다고 하면 무조건 뽑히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이분 나이대는 이제 여러분들 부모님 나이대가 되겠죠. 어, 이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탁입니다. 솔직해지세요. 솔직해지세요. 어, 여러분들에 대한 기대는 어차피 높지가 않습니다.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을 바라는 수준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만 담백하게 얘기하시면 되지, 여기쯤 되는 것처럼 얘기하면요, 너무 사람이 못나 보이고 괜히 경쟁심을 자극합니다. 이러다가 이제 여러분들의 한계가 드러나면은 더 못나 보이거든요. 차라리 솔직해지세요. 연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솔직함이거든요. 그리고 이래야지 신뢰를 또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입시, 대학원 성공을 기원.